맨시티가 무려 52경기 만에 홈에서 패배를 기록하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더군다나 구단 역사상 29년 만에 5연패라는 불명예까지 더해졌는데요. 이에 영국 축구계는 멀티골을 기록한 제임스 메디슨 찬양 일색인 가운데 맨시티 선수들은 뜻밖에도 손흥민을 가장 큰 위협으로 꼽으며 이러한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이는 맨시티의 감독 펩 과르디올라 역시 마찬가지였죠. 대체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이 어떤 활약을 펼쳤길래 상대팀 선수들과 감독마저 인정하고 있는 것인지 타임인 스포츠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맨시티 홈구장 에티하드 스타디움은 그야말로 원정팀들에게 악몽과도 같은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홈에서 지난 52경기 동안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고 그동안 수많은 강팀들이 이곳에서 무너졌죠. 반면 토트넘은 이날 경기에서 핵심 수비수인 로메로와 반더벤이 부상으로 결장하며 이미 불안정한 수비 라인이 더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대다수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이 맨시티를 상대로 버티는 것조차 어려울 것이라 예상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토트넘은 놀라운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연 손흥민이 있었죠. 하지만 토트넘은 경기 시작 17초 만에 비수마가 경고를 받았고 비카리오의 선방으로 기사회생하는 등 불안한 경기 출발을 보였습니다. 이날 토트넘은 언제나처럼 공격적인 축구를 시도했지만 맨시티의 강력한 압박에 고전하며 전방으로 나아가는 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점유율에서도 6대4 정도로 밀렸고 슈팅 횟수 역시 23대 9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결정적인 기회는 오히려 토트넘이 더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맨시티가 총 3번의 빅찬스를 만들어낸 반면 토트넘은 무려 5번의 빅찬스를 잡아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있는 전반전 동안 토트넘이 4번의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냈다는 점이었죠. 그러나 후반전 손흥민이 교체로 빠진 이후 토트넘은 단 한 번의 빅찬스만을 기록하며 공격의 활기를 잃었습니다. 점유율 역시 손흥민이 있는 전반전은 53대 47 정도로 팽팽했으나 손흥민이 빠진 후반전에는 64대 36으로 크게 밀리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경기 종료 후 손흥민의 영향력을 짚고 넘어갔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언제나 토트넘 공격의 중심이었다며 경기의 흐름을 읽고 팀 전체를 조율하는 특별한 재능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있을 때 토트넘은 우리 선수들이 점유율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었고 그의 움직임과 전술 이해도는 다른 선수들과 차원이 다르다며 손흥민의 경기 지배력을 인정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날 손흥민은 동료들에게 결정적인 슈팅 기회를 제공하며 맨시티 수비진의 균형을 흔들었습니다. 실제로 이날 손흥민의 패스 퀄리티는 매우 훌륭했는데 손흥민의 킬패스가 모두 득점으로 연결됐다면 최소 두 골은 더 나와야 되는 경기 흐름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흥민은 지속적으로 맨시티의 뒷공간을 위협하며 그들의 전술 자체를 억제했는데요. 특히 맨시티가 라인을 높여 뒷공간을 넓히는 순간마다 손흥민은 단 한 번의 역습으로 실점할 수 있다는 위기감을 각인시키며 상대 수비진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있는 동안 맨시티는 라인을 쉽게 올릴 수 없었고 전반전 동안 점유율 역시 팽팽하게 유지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죠. 때문에 이날 맨시티 수비진은 손흥민을 가만 놔둘 수가 없었습니다. 문제는 손흥민을 전담 마크하던 카일 워커가 1대1 대결에서 계속해서 돌파를 허용하면서 시작됐습니다. 맨시티는 이를 막기 위해 협력 수비로 대응했지만 그마저도 손흥민의 기술과 움직임에 여러 차례 뚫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히 전반 18분 손흥민이 왼쪽 박스 근처에서 날린 감아차기 슈팅은 완벽한 궤적을 그리며 맨시티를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보던 맨시티의 수석 코치와 펩 감독은 결국 경기 중 전술 변경을 단행할 정도로 손흥민의 위협은 실질적이고 강력했습니다. 그 결과 손흥민에게 어떠한 공간도 허용하지 않으려는 맨시티 수비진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밀집했지만 이는 오히려 다른 토트넘 선수들에게 공간을 제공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전반 20분 손흥민의 페인팅 동작 하나에 맨시티 수비진 전체가 속아 넘어갔습니다. 마치 슈팅을 시도할 것처럼 공을 오른쪽으로 살짝 건드리자 수비수들이 일제히 손흥민에게 몰려들었고 그 순간 뒤에서 쇄도하던 메디슨에게 완벽한 패스가 연결됐습니다. 메디슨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며 토트넘의 추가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날 메디슨은 멀티골을 기록하며 팀 내 최고 평점을 받았는데 영국 매체들의 찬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특히 이날이 그의 생일이었던 점을 언급하며 축구 매체들은 축구 인생 최고의 생일을 보낸 메디슨이라며 그의 활약을 극찬할 정도였죠. 하지만 이러한 열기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맨시티 선수들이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언급하며 축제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맨시티의 주전 수비수 마누엘 아칸지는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상대하는 것은 항상 어려운 일이다. 그는 단순히 빠르고 기술적인 선수를 넘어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선수다라며 그의 위협적인 플레이를 인정했습니다. 이어 그는 우리는 손흥민의 움직임에 대응하려 했지만 그의 양발을 활용하는 능력 때문에 다음 동작을 예측하기 어려웠다며 손흥민의 다재다능함이 맨시티 수비진을 무력화시켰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른 선수들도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수비수 카일 워커는 손흥민은 내가 상대해본 선수 중 가장 영리한 공격수 중 하나다. 그의 페인팅과 타이밍은 우리가 준비했던 것을 완전히 무너뜨렸다며 손흥민의 플레이를 극찬했습니다. 또한 경기 중 맨시티 선수들의 반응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에게 계속해서 뚫릴 때마다 시티 선수들이 동료들에게 소리치며 불만을 표출하거나 짜증을 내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때로는 고개를 떨군 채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예리한 돌파와 패스에 번번이 당하던 카일 워커와 마누엘 아칸지의 표정은 맨시티 팬들의 좌절감을 대변하듯 어두웠죠. 그 중에서도 터치라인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케빈 더브라위너의 표정은 단연 압권이었습니다. 경기가 진행될수록 그의 얼굴에는 답답함과 당혹스러움이 교차했고 때로는 고개를 젓거나 한숨을 쉬는 등 초조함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후반전 손흥민이 중원에서 원터치로 공을 정확히 연결하며 클루셉스키에게 패스를 전달한 순간 이를 지켜보던 펩 감독은 고개를 푹 떨구며 실점을 예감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예감은 틀리지 않았는데요. 손흥민을 중심으로 시작된 토트넘의 날카로운 역습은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지며 맨시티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경기 종료 후 축구 팬들은 이러한 맨시티 선수 및 감독의 모습을 두고 챔스 우승팀조차 손흥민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선수들의 표정이 모든 걸 말해준다 등의 반응이 큰 공감을 얻으며 손흥민의 압도적인 경기력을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결국 이 같은 맨시티 선수단의 반응은 그들이 손흥민을 막을 뾰족한 해법을 찾지 못했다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억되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도움을 기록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펩 감독의 맨시티를 상대로 10개 이상의 득점에 관여한 두 번째 선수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축구 팬들의 이목을 끈 것은 손흥민이 63분경 교체된 사실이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이에 대한 축구 매체들의 반응입니다. 매체들은 손흥민이 최근 국가대표 경기를 소화했고 앞으로 예정된 빡빡한 일정 탓에 체력 관리 차원에서 교체된 것일 수 있다고 분석하면서도 또 다른 해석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곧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승리가 확실시된 상황에서 교체를 선택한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이는 손흥민의 1년 연장 옵션 발동이 결국 불발되었다는 점과 이로 인해 빅클럽들의 관심이 폭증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한 분석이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이 구단의 연장 계약 제안을 완강히 거부했으며 토트넘 역시 대외적인 이미지를 고려해 그의 의사를 존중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손흥민은 곧 자유계약 신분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이와 관련해 이적 시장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FA로 풀릴 경우 그를 영입하지 않을 팀은 없다며 그의 가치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번 경기 맨시티라는 세계 최강의 팀을 상대로도 압도적인 경기 영향력을 입증한 손흥민 선수이기에 프리미어리그 내 상위 팀들은 물론 유럽 주요 리그의 빅클럽들이 손흥민을 주목하고 있는 것이죠. 이상 타임인 스포츠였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